Good morning. 오늘의 탄생화입니다. 오늘은 12월 20일의 꽃 애기동백, 꽃말은 자랑, 겸손한 아름다움입니다. 이 한겨울에 아주 싱그런 잎 그리고 화려한 이 꽃이 피죠. 특히 이제 그 향기 나는 계통들이 좀 나오면서 애호가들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산다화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지만 중국어이고 또 일본에서 유래된 그 명칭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애기동백 이렇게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겨울에 이렇게 빨갛게 꽃이 피는 것도 드물죠. 우리 자생 동백은 꽃이 반쯤 피는 게 만개한 거지만 이 애기동백은 완전히 이제 100% 이제 꽃이 활짝 피죠. 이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키는 애기동백이라고 해서 키가 좀 작습니다. 그냥 일반 동백에 비해서. 그래서 남쪽에서는 이제 정원수로 아주 훌륭하게 이용을 하고 있고, 중부에서는 실내 분화로 널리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차나무과 집안이죠. 애기동백 자랑, 참 한겨울에 이렇게 꽃을 피우다니 이렇게 충분히 자랑할 만합니다. 이 애기동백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.